항상 얘기하잖아. 문제 잘 읽어야 돼. 그림 가부터 다는 어떤 식물의 생장점에서 관찰되는 세포를 나타냈어. 생장점은 뭐가 일어나는 지점이겠어? 생장이 일어나는 지점이고, 생장이 일어난다 하면 세포수가 증가해야 돼. 몸이 자라는 거니까 몸을 이루는 세포, 체세포가 증가해야 돼. 즉, 식물이 갖고 있는 조직 중에서 생장점은 뭐 하는 거야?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서 생장이 일어나는 지점인 거야. 자, 그래서 가 어떤 식이냐? 뭐겠어? 핵막도 있고 인도 잘 보여. 분열기는 아니네. 간기예요. 나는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쫙 모였어. 그렇지? 따라서 얘는 분열 중기고요. 다세포는 어떻게 되니? 세포판 보이지? 딸핵과 인이 형성되고 있어. 딸핵. 얘네 둘은 딸핵이야. 딸핵. 응, 딸핵. 그래서 여기는 유전 정보는 같은 애들이야. 응. 자, 그럼 이건 뭐겠어? 분열 말기죠. 그죠? 자, 그래서 기억. 간은 중기세포가 아니라 그냥 간기야, 간기. 아직 분열기 시작도 안 했어. 니은 다의 DNA 양은 나의 2배이다. 아니지. 일단 얘가 분열을 해서 반등해야 되는 건데 반등하기도 전이니까 DNA 양은 나하고 같은 거야, 지금. 세포당 DNA 양은. 마지막 동그라미 기역과 니은의 유전 정보는 동일하다. 동일하다. 무슨 분열이니까? 체세포 분열이니까. 체세포 분열하면 모세포와 딸세포가 유전 정보 동일해요. 새로 생긴 딸세포끼리도 동일해. 왜? 염색분체를 나눠 가졌으니까 그런 거지. 염색분체는 무슨 유전자가 있으니까? 복제된 유전자. 카피한 유전자를 나눠 가졌으니까 갖고 있는 유전 정보는 동일하다. 오케이?